맛있겠다. 아니 어제 뭐 낚시하자 런닝하자 하다가 늦잠 자고 아무것도 못해.
그러게.
<laughs> 소설을 썼는데 그냥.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니 아침에 깨우지도 않고 혼자 런닝하러 가고. 머스마법처럼 먹었네. 아이고 <laughs> 그 많은 걸 다 먹었네.
아, 다 안 먹었다. 오늘 꿈에 윤성이가 나왔다?
어? 야한 꿈 꿨네.
아니야, 윤성이랑 윤성 조심해.
와. 어 내가 탈래. 어 <laughs> 청춘 드라마인데 남주 잘못 섭외한 느낌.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줌 발사. 야, 야, 야. 큰일 날 뻔했잖니. 아, 남자의 시도. 자, 한번 떠나볼까?
센치한 척하지 마. 원래대로 해.
몇 센치? 아, 똥마려. 아.
어, 모르는 사람이다.
모르는 사람이 나왔다.
모르는
이모님 어디 가시고?
저는 커피 셋, 설탕 둘, 프림 하나요. 맛이 다를까요? 처음 먹어봐요.
똑같지 뭐.
어구 이게 무슨 비주얼이니? 검정, 하양, 빨강.
이건 무슨 브이로그 감성이에요 도대체? <laughs> 검정, 하양, 빨강.
근데 뭔가 뚱냥이상이다. <laughs>
고양이상은 아니고 똥냥이상.
나 닭장 들어갈 수 있겠지? 어, 열려있어. 뭐야? 어떡해. 닭들 나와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이제 너 어?
아무도 없지?
어?
어? 어 저기 있다. 닫혀있다.
얘들아, 밥, 오, 닭 짱 많아.
어. 가시나무야 조심해. 내 속엔 너희가 너무너무 많아.
야, 쟤 왜 이렇게 뚱뚱해? 밥 먹자. 꼬꼬꼬꼬.
제가 달려들면 진짜 개무서울 것 같은데?
오! 소통했어. 야, 다시 해줘.
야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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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
꼬야. 어 먹어봐 꼬꼬야. 오 먹는다.
오, 야, 근데 닭이 왜 이렇게 커?
그니까 얘는 한 사 인분 나오겠어 혼자.
뭐를? 치킨이?
근데 멋있다. 봉황 같지 않아? 약간 윤기도 나.
응.
먹어봐. 오 개빨라. 어, 개가 아니라 닭 빨라. <laughs> 오 개빨라 닭 빨라. 야 근데 얘네가 행복하게 산다.
우리 집보다 넓어.
와 얘 마당 딸린 집에.
<laughs> 마당이 개 넓은 집.
근데 매일 순산의 고통을 참아내야 돼. 여기에 먹으면 되나? 야 <laughs> 열어!
아, 나 우는 중.
열어!
<laughs> 간다.
아 열어! 아 진짜 빨리 열어! 아 야! 열라고! 가지마! 아 진짜 열어봐! 빨리! 야!
오빠, 요한이 닭장에 갇혀놨어. 어서 빨리 구경해. 여기 대왕닭 하나 있거든?
열어!
<laughs> 내가 가둬놨어.
열어!
알거든?
진짜. 아니 근데 여기 냄새나.
온다 온다. 룰루도 구경 온다.
열라고. 열어라.
애 잘 낳을 거야 안 낳을 거야?
세 명, 세 명.
알았어.
그 이상 못 나. 그거는 아내한테 할 짓 아니야.
알았어. <laughs> 얘 이거 왜 안 빠져?
야, 열라고.
어, 닭 탈출했다.
조류 특집이야? <laughs> 다 조류야.
한번 기강 좀 잡아주세요, 쟤네.
유한아, 너도 같이 가.
그 어뚱냥이.
아, 이런 거 찍지 말라고.
나는 팔십 유튜버. 팔십 유튜버가 카메라 감독 세 명 대동하고 왔어.
이제 핑크보이즈 없어졌습니다.
아시 갈라섰어.
왜?
어제 같이 자고 이제 같이 잤잖아.
유한아.
다 같이 거실에서.
와, 아, 진짜 봄이다. 싹봄이다.
박봄 아니야? 싹봄이구나. <laughs> 어, 싹봄씨. 와, 싹봄이다. 저희 렛밈 에잇 지원 영상 <laughs> 촬영 중인데 여기 꼭 거기 같다.
아니야.
네, 여기 거기 그 갯마을 차차차. 그럼 여기서 이제 홍반장이 있다고.
간장 선거는 안 하나요?
간장 선거.
간장게장을 안 하나요?
간장게장 다음 주에 담가야 되는데. 아, 간장게장 담글 생각하니까 <laughs> 걸을 때마다 삑삑 소리 나. 역시 핑크보이즈 막내. 아, 핑핑아. 저기 바지로 나팔을 불면서 오는.
저 전재준 아니에요? 저 카메라로 머리 찍어버릴 것 같은데? 어, 자고 있었어.
아,
지금 있어도 되는, 되는 거 맞아요?
아니야.
저 너무 위험하게 왜 저러고 있는 거야?
한번 확인.
애기야.
아니야, 아니야. 다리 다쳤어.
오, 그렇네.
어떡해.
어이구, 진짜 다쳤네.
어떡해.
봐봐.
다리가, 오, 뼈가 보여. 아이고, 애긴데. 피가 났었어. 빨개 뒤가.
어?
어휴, 목말랐어.
어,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오려나?
어휴, 저거 다 먹네, 저거를. 어, 일어났다.
아니야, 다리 하나 부러졌나
나 다리 한쪽 봐.
아이고. 얼마나 걸린대, 올 때?
앉아 있어라, 앉아 있어.
바로 오신다는데 지금 바로 전달해서 금방 올 것 같아. 원래 킹덤이야.
음, 키우던 개 같아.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 잘 따라. 가다가 그냥 시골 적적한 데 버리고 왔나 보다. 다 강아지 키우네.
그러게.
다 강아지 키워. 아파. 아이고. 그냥 앉아있어, 아가야. 괜찮니? 아유, 벌벌벌벌 떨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 그래요?
아, 그래도 금방 오셨다.
음. 그러면 어디로 가요?
병원으로 가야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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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저 얼마나, 아이고, 나이가 많네.
나이가 있어요.
많아요. 일곱, 여덟 살 너무 넘을 것 같은데?
응? 아이고.
다친 지 꽤 됐네.
꽤 된 거예요?
아유.
네, 아니, 그래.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시청 직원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일단은 저희가 병원으로 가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 아프지 마. 아이고. 감사합니다.
강아지 만지는 사람 차, 차 문이랑 핸드폰 만지지 말고 그냥 갈 거야.
아, 그렇네. 룰루랑 걔네도 힘들어.
진짜 어마어마하다.
갈비가 너무 맛있어요.
우리 입맛에 딱.
오, 이거 괜찮다. <laughs> 원형 탈모 아니야? <laughs> 어, 귀여워. 아, 귀엽다. 어, 연진. 박연진. <laughs> 아니야, 없어. 여기도 없어. 어, 어, 잠깐만. 왼쪽 두 개. 아, 이거, 이거.
이상한데?
이것보단 나. 어, 어, 여기 두 개 괜찮다. 아, 이건 너무 눈이 이상하다.
별론데?
야, 네가 저기.
어, 나 살쪘나봐. 다리가 왜 이렇게 뚱뚱해. 짜증나네, 진짜.
아, 이제라도 알았다.
아니, 왜 이렇게 저렇게 생긴 거야?
아이고, 룰루야, 갈게. 안녕. 어머니, 아버지 너무 잘 쉬고 잘 놀다 갑니다.
아, 진짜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룰루야.
룰루야, 너 서울 갈 거야?
룰루가 왔어? 어이구, 룰루가 여기까지 쫓아왔어.
어떡해.
이에요. 아, 야, 야, 배를 막 짓눌러.
너무 이뻐, 테디는.
야, 주머니에 넣지 말고. 내가
룰루야, 잘 가.
가발이 농장.